여기가 매장 매출이 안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왜 신청하시나 궁금했어요.
아, 이때 뭔가 잘 해놔야 유월 달이나 이게 여름에 빛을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번에 안 팀장님께서 믹스커피 이런 거 남는 거 있으면 이렇게 놔라 하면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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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죠.
네.
다른 데 안 가요. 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오픈한 지 한 사 개월 차 이제 막 접어들은 저희 제로백 가맹점에 어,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왜 나왔냐, 역시나 홀로서기 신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 나와 있는데, 어, 이 매장은 특이하게 보통 저희가 신규 매장 오픈을 하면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다 하세요. 거의 매장 한 두세 군데가 이제 오픈할 때 안 하신 거죠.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오픈하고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오픈할 당시에는 왜 바로 홀로서기를 신청을 안 했는지, 뭐 그리고 사 개월이 지난 이 시점에 왜 신청을 하셨는지 여러 가지가 이제 궁금한데 들어가서 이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매장이 매출이 안 나오는 매장이냐, 이건 또 아닌 게 저희가 데이터를 보면 이 매장이 매출이 잘 나오는 매장입니다. 어, 지금 거의 대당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요 사이의 매출을 뽑아내고 있는 매장이기 때문에 어, 매장 상태도 한번 보고요. 점주님이랑 한번 얘기도 좀 나눠볼 겸 내려가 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그래도 신규 매장이니까 우리 안 팀장님이 세팅을 전체적으로 잘 해주셨는데 이게 사장님께서 이행을 꾸준하게 못하고 계신 것들이 몇 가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그 저희가 원래 신규 오픈하면 거의 구십팔 퍼센트가 홀로서기를 처음부터 하세요.
네. 네.
네.
처음에 그, 그렇게 듣긴 했는데 이제 저는 오픈할 때부터 좀 삼월 달쯤부터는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음. 어, 그래요? 처음에 왜 안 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저도 이렇게 막 해봐야 되는 것도 다 일단 사장님 제가 알아야 되니까 뭔가 좀 부딪혀 보자 하고 해서 안 했었고, 그리고 일단은 뭐 세스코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게 많잖아요, 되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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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처음에 들었을 때 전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어머님한테 결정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음. 음. 아, 같이 일하세요?
아니, 어머니는 그냥 현금만 가져가시고 저는 네, 이제 저는 이제
아, 아, 물주시구나. 네. 책임 관리자신 거죠.
그렇죠.
네. 이제 어느 정도는 다 해보셨기 때문에, 아, 돌아가는 건 알겠고.
네. 네, 또 삼월 달부터는 이제 비수기 들어가니까 아, 이때 뭔가 잘 해놔야 유월 달이나 이게 여름에 빛을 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네. 음, 음. 사실 오픈하고 또 여기가 매장 매출이 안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어, 왜 신청하시나 궁금했어요.
아,
뭐 기대하시는 바가 또 어떤 게 있으세요? 네.
저는 되게 많잖아요.
네.
피씨 그 청소해주는 거랑 이미지도 이렇게 다 요청하면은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전 좀 필요하거든요, 사실.
네. 음, 음, 네네. 음,
그리고 이렇게 카페 같은 거 보면은 너무 그게 잘 짜여 있어서
네.
그쵸. 이게 물론 뭐 구독한 매장이랑 구독하지 않은 매장이랑 차별은 없어요. 여기 보니까 신규 매장이기 때문에 세팅이 다 돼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키기 어려운 것들이 있었겠구나 싶은 게 제가 이제 눈에 좀 보여요.
아, 네.
네. 제가 와서 오늘 해드릴 거는 음악 세팅 좀 해드리고, 이제 저희 광고할 때 관리자 이제 초대하는 거 세팅 몇 가지 좀 만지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전반적으로 그냥 매장 운영하시는데 고민이 있거나 수정해서 개선해서 좀 운영하면 좋을 것들 몇 가지 좀 알려드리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운영 한 사 개월 해보셨잖아요.
네.
일단 고민 있으세요?
제일 어려운 거는
달만 하던가요? 사장님 얼마 전에 또 여행도 다녀오셨잖아요.
그렇죠.
네, 이 굉장히 즐기면서 지금 피씨방을 운영하시지 않나, 오픈하고 그럴 수 있는 노하우는 또 어떻게 되세요?
아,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네네. 초창기에 이제 알바 뽑았던 분들이 다 너무 잘해주시고 그래가지고 뽑아 채용하는 분들인데 아 그 사장 친구가 그런 거를 좀 알려줬어요.
네. 아, 뭐 지인분들이 아니에요? 음,
처음에 자기가 해봤는데 뭐 알바는 어떤 어떤 애를 뽑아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잘해줘가지고 이렇게 면접 볼 때 도움이 좀 많이 됐어요, 그게.
음, 음, 아,
그래서
어, 노하우 조금만 알려주세요.
일단 그 면접을 딱 보면 그 <laughs> 어떻게 할지 좀 보여가지고
사장님만의 노하우. 조금만 알려주세요, 디테일하게.
일단 뭔가 말을 좀 이렇게 어버버거리거나 일단 그런 분은 좀 잘 안 뽑고요.
<laughs> 아, 음,
그리고 그 면접 날에 지각을 하면 일단 안 뽑았어요.
음, 음.
지각을 조금이라도 하면 아예 안 뽑고.
어떻게 지원율은 좀 괜찮아요?
네, 아주 뭐 괜찮은, 네.
아직은 괜찮으시고. 음.
그 되게 많은데 그리고 남자 알바생은 좀 기피를 했습니다, 제가.
아, 지금 여성분들만 뽑으시나요?
거의. 아, 근데 제가 그리고 처음에 야간분을 이렇게 채용을 했었는데 자다가 이렇게 몇 번 걸렸어요, 저한테.
네. 아, 여기 새벽에서 근무하다 자다가. 네.
그래서 이제 그분이랑은 이제 끝내고 그다음부터는 계속 여자 여자
음, 음. 지금 여기 매장도 브레이크 타임을 하고 있나요?
야간이라기보다는 완전 새벽에 이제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는 거의 무인이거든요, 저희.
아, 예. 그쵸.
그래서 그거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저는 이 동네 쭉 살았으니까 단골분들이 다 제 선배거나 후배거나 이러는데, 예.
음, 네네. 네. 어, 아, 원래 여기 토박이세요? 어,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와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면 뭐, 뭐 달라 뭐 달라 이러면 그걸 갖다 놓고 그러면 잘 드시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음. 그 시간에?
네.
우리 스낵바 시간에?
네네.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드세요. 그 저번에 안 팀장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믹스커피 이런 거 좀 유통기한 짧으니까 남는 거 있으면 이렇게 놔라 하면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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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하죠. 다른 데 안 가요.
<laughs> 그럼 아,
그리고 그 시간을 좀 늘리셔도 돼요. 그 야간의 시간대에 그 브레이크 타임을 좀 늘려가는 거죠.
아,
그리고 갔을 때 그게 좀 리스크가 이제 좀 걱정이 된다 그러면 저희 그 무인 시스템, 예, 그거를 또 도입을 해도 되고, 직영점은 다 그걸 하고 있으니까.
아, 네, 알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직영점도 열 시부터도 해요. 그냥 성인 인증을 하고 들어오는 거죠.
아, 아, 아예 저기 문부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손님들은 애초에 그냥 열 시 이후부터 성인이니까 당연히 인증을 하고 들어오는 거여서 그런 거부감도 없고, 그리고 또 사실 그 시간을 브레이크 타임, 타임 함으로써 아껴지는 인건비가 있으니까, 음, 그렇죠.
네. 네네네. 음. 아, 인건비가 근데 좀 크더라고요, 사실.
그 인건비를 또 다른 데 활용을 하고 해야 되는데 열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은 다 사람 운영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 근데 저는 또 얼마 안 됐으니까, 사실.
너무 이렇게 자신 있게 막 잘한다 이렇게는 못 하겠고요.
<laughs> 아, 아, 뭐 조금 더 해보긴 해야죠.
아, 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뭐 사 개월 차인데 좀 아직 그런 어려움이 없고 운영을 좀 여유롭게 잘 하시는 것 같아서 뭐 딱, 딱히 그런 고민은 없으시네요.
네,
운영하시면서.
그렇죠. 지금은 딱히 없습니다.
음, 그러면 몇 가지 그냥 매장에 개선하면 좀 좋을 거 같이 좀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좀 궁금한 거, 지금 이 매장에 스피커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출입구랑 화장실만 조금 틀어놓으신 것 같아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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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매장은 안 틀어놓으신 것 같고, 어, 어, 이유가 있으세요?
예, 네. 손님분들께서 꺼달라는 요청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끄럽다고 하시는 경우도 많- 많아가지고 그냥 그 십이월 달 캐롤 그 할 때 올려주신 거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 전에 뭘 트셨어요? 음악을? 음, 네네네.
그거만 주구장창 틀었죠.
아, <laughs> 그게 시끄럽다는 개념보다 질려요.
그런 것 같아요. 질, 질려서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질려요. 근데 그거를 계속 갈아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힘들죠.
네, 네, 제가 그거는 <laughs> 아,
그리고 이게 출입구나 화장실을 조금 크게 틀어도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걸 줄여놓으신 게 같은 노래잖아요, 저것도. 그 티 안 내려고 어, 조금, <laughs> 조그맣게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약간 숨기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요, 저런 거. 그러면. 예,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희가 샵캐스트를 설치해 드릴 거니까 제가 적정 볼륨도 다 이제 지정해 드릴 거예요.
네네. 아, 네.
그러면 이제 딱 그거 맞춰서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여기가 신규 매장인데 텐션이 떨어져요.
네. 아,
텐션 떨어지는 건 사장님 탓입니다.
아,
예. 딱 들어오자마자 알바들이 어서오세요, 제로백입니다 딱 이러면서 뭔가 노래소리도 둠칫둠칫 나고 신나는 분위기여야 되는데, 시설은 신식인데 매장 분위기는 완전 그 옛날 피씨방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음, 네, 네. 아, 네네.
그런 피씨방 분위기가 나면 돈 쓴 가치, 값어치를 못하는 거거든요. 저희가 세팅해드린 거를 잘 활용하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음, 그거 첫 번째고, 그리고 흡연실에 티비가 있고 멀티비전 영상이 있는데 저것도 한 번도,
텐션은 아예 생각을 못 했네요. 네. 아, 네. 그 계속 생각을 했는데, 참 안 되더라고요.
예, 그쵸, 힘들어요.
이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다시 영상 다운받고 다시 뽑고 해야 되는데.
음, 여행도 가셔야 돼요.
아니죠.
<laughs> 장난입니다. 그 저 흡연실 영상은 또 지겹다고 하니까 일단 꺼놓으신 거죠.
네.
음, 저것도 일단은 자동으로 저희가 서버에 영상을 업데이트하면 다 이제 교체가 자동으로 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제가 올리거든요. 제가 올리면 이제 딱 영상이 싹 바뀝니다.
네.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질리지 않게끔 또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요즘에 핫한 뭐 영상들 있으면 제가 또 틀어드리고, 그러면 손님들이 만족하거든요.
네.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흡연실에 저, 저로 한번 가보실까요? 청소는 어떻게 하세요?
야간 근무자한테 시키고 있고요.
야간 근무자가 청소를 안 하는 것 같아. 이거 알코올 티슈 요거는 일부러 안 하세요?
네. 아, 네. 대량으로 뽑아 쓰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얼마나 씁니까? 사십 몇 장이요?
네.
그 손님. 잠깐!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피씨방이라고 치면 제로백 피씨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